언니들 아까 또 입혀보라는 거 뭐 있었죠? 우리 사진 한 번만 더 보여주실래요? 사 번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사 번. 그쵸? 어. 사 번 옷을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입혀볼게요. 음. 사 번 옷은 좀 내가 너무 아쉬웠잖아? 뭐가 짜증이 났냐면 내가 이게 지난 방송부터 화요일부터 내가 이걸 찜해놓고 있었거든요. 이거. 근데 너무 속상한 게 내 사이즈가 없어. 응, 나 속상해. 이게 스몰 미디움만 나온대요. 그래서 음, 이게 지금 저희 피디샵에는요 골덴 바지로 올라가져 있어요. 아, 골덴 치마 바지로. 어, 저는 고르덴 바지라고 부르고 싶은데 골덴 치마 바지로 올라가져 있고요. 도매가 이만 구천 원, 판매가 삼만 구천이백 원이에요. 네. 그래서 컬러는 그레이하고 이렇게 블랙하고 두 가지가 있는데, 어, 일단은 좀 잘 보이는 게 제품을 설명드리기에는 그레이가 날 것 같아서 제가 그레이로 좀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게 치마 같잖아. 그죠? 딱 보면 치마 같아. 얘가 살짝 절개선이 있고 안에 바지예요. 보이세요? 나 바지, 나 치마를 가장한 바지, 이렇게 어, 바지예요. 그리고 자크는요 옆에 있네요. 예, 자크는 옆에 있고요. 이렇게 자크를, 지퍼를 여시면 돼요. 고르 <laughs> 금리빨 진짜 특이하다 너. <laughs> 궁금하다. 남자니 여자니 너. <laughs> 자, 요 골덴 바지예요. 그래서 어, 일단 좀 여성스럽게 바지보다는 치마 느낌이니까 여성스럽게 입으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골덴하고 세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골덴하고 세무를 아는 사람은 굉장히 좀 멋스러운 것 같아요. 멋을 아는 사람? 음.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런 골덴을 되게 좋아하는데 골덴도 너무 예쁘게 잘 빠졌어요. 보세요. 이 골덴이 너무 그 촘촘하면요 안 예쁘고요. 또 너무 두께가 있으면 뚱뚱해 보이잖아요. 근데 스커트 느낌인데 치마 바지로 활동성 있게 입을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고요. 데일리 핏이죠. 이거 데일리로 입으실 수가 있어요. 어, 하나 안타까운 건 제가 이십칠, 이십팔 입거든요. 이십팔, 뭐 이십구 이렇게도 입는데 골반이 커가지고. 근데 이거를 제가 아까 입어봤어요. 미디움 사이즈를. 근데 들어가는데 자크가 안 잠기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감안해서, 어, 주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레이랑 블랙. 네. 저도 어렸을 때 <laughs> 골덴 많이, 어, 많이 입었어요, 진짜. 그래서 그 추억이라는 게 있나 봐요. 저 요거 말고 베이지 골덴 요런 것도 좀 나왔으면 좋았겠다는 아쉬움이 좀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블랙은 그냥 무난하게 쭉 입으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레이는 조금 요런 요렇게 그린에다가 딥 그린에다가 같이 매치를 하거나 인디고, 음, 뭐지? 네이비 컬러? 거기다 같이 매치해서 입으시면 멋스럽게 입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요거랑 그다음에 아까 어